10. 아이도 엄마도 편안하게 해주는 수유등. 피곤하고 정신없는 밤중에 사용해보세요. 버섯 모양의 사랑스럽고 귀여운 무드등으로 한 손에 쏙 들어와요. 터치 한 번으로 세 가지 색상과 밝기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분위기나 필요에 맞게 바꿀 수 있고 조작법도 쉬워서 정신없는 새벽에도 사용하기 좋아요. 많은 엄마들이 선택한 제품으로 뒤집으면 자동으로 켜져 버튼이나 전원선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달그락거리는 방향추 소리를 개선해서 더욱 조용하고 5분, 15분, 30분, 60분 타이머로 자동 꺼짐도 가능해요. 3000K의 따뜻한 색감과 2단계 밝기 조절로 안정감을 줘요. 타이머 기능이 필요하다면 이 제품 강추드려요. 곰돌이 모양의 귀여운 디자인이라 무엇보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조명이에요. 몸통을 가볍게 터치하면 4단계 밝기를 쉽게 조절 가능하고 30분, 60분, 90분 타이머 기능이 있어 아이가 잠들 때 자동으로 꺼지도록 설정할 수 있어요. 무독성 실리콘으로 안전인증까지 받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수유등뿐만 아니라 아이방에도 추천드려요. 구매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. 다른 꿀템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.